전쟁터.
오, 오, 웃지 마. 웃지 말란 말이야. 가까이서 이 총으로 널, 널 이 총으로 쏘겠어. 야, 죽어라!
만약에 총알이 없다면?
어, 어, 총알이.
상황 일. 슈퍼 갔다 집에 오는 길. 불쾌한 소식이 왔다.
아, 아,
위기 탈출. 만약에 이 세상에 휴지가 없다면?
아, 주님, 어찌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?
상황 이. 화장실.
아, 화장실에 오긴 왔는데, 아, 이제 어떡하지? 아, 그래. 보경이한테 전화해야지.
위기 탈출. 만약에 이 세상에 휴대폰이 없다면?
저기요, 저기 죄송한데 휴지 좀, 아, 머슬꽃 좀.
잠시만요. 아, 이 세상에는 휴지가 없다고 했습니다.
주님, 어찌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?
상황 삼. 이것이 없으면 지금 이 순간은 곧 재앙이다. 탈출하라.
어, 이거 왜 이래? 어, 이거 왜 이래?
위기 탈출.
어?
만약에 이 세상에 신발이 없다면?
아, 아. 아. 주님, 어찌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?
상황 사. 이제 이것마저 없다면 주님 오실 줄 알아라. 기도하라, 기도하라.
주님, 제가 그렇게 믿습니까? 계속 그딴 식으로 나오면 저도 방법이 있어요. 나 이제부터 안 믿어.
위기 탈출. 만약에 이 세상에 전기가 없다면?
저기 주님. 와, 주님! 주님 부탁인데 제발 풀 좀 펴주세요. 주님!
당연히 있어야 할 곳, 당연히 있어야 할 것들, 너무나 당연, 당연하기에 인식하지 못한 많은 것들. 그 속에 혹시 예수님도 계십니까? 만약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?
예, 아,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만약에 물건이 무엇이 없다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, 우리 친구들이 가상으로.